성균웹진 웹캐스팅 프로젝트.
안녕하십니까. 성균웹진 취재기자 정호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요즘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투 몇 가지를 탐구해보고 그것을 보이스웨어로 재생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통적인 강자죠. 북한 사투리입니다. 소위 문화어라고 불리는 이 말투는 네티즌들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자주 사용해왔던 말투죠. 동무, 뭐뭐 하라우, 수령님, 대포동 미사일 같은 단어들을 자주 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갓나 새끼. 우리 동무들이 피땀 흘려 만든 력과 담배, 평양을 안 피우고 량놈 새끼들 담배를 피울 쏘꾸구구만 이래. 수령님 보기에 창피하지도 않네? 날래 가버리라우. 다시는 오지 말기래.
다음은 그네체입니다. 대통령님의 말투를 따라한 데서부터 시작한 말투인데요. 그네체 만드는 법이라는 글까지 돌아다닐 정도로 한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지요. 한국어지만 해석하기 어렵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의 핵심 목표는 올해 달성해야 될 것은 이것이다 하는 것은 정신 차리고 나아가면 우리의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걸 해낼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셔야 될 거라고 생각한다.
다음은 급식체입니다. 아프리카 인기 BJ인 철구, 로이조씨 말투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말투입니다. 급식을 먹는 친구들이 많이 쓴다는 의미로 급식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온라인뿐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종종 들려오는 말투입니다. 주로 레알, 인정, 게이득, 수고와 같은 초성체를 쓰며 일본어인 기모찌를 변형시킨 앙 기모띠와 거기서 파생된 앙 뭐뭐띠를 쓰는 것이 특징이고 띄어쓰기와 맞춤법을 많이 틀리는 것도 부가 특징입니다.
어크흐흑 햇님들 급식체 스타일 개시베바세바뚜비두바뽀뚜기밥급으로 재밌는 부분 인정? 어 인정. 크흐흑 쓰다 보면 십절이는 각이죠? 이거 레알 반박 불가 레알 팩트 꼬라점인데 안 쓰면 아재각 인정? 어 인정. 크흐흑 앙 기모띠.
다음은 허구연체입니다. 야구 해설가 허구연 씨가 쓰는 말투인데 인터넷에서 화제가 되어 마리텔에 출연하기도 했죠. 우리 학교 에브리타임 강의평가에서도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어라는 발음보다 으라는 발음 쪽에 가까운 경상도 어투와 마지막에 돔구장을 언급하면서 쓰는 마무리가 특징입니다.
역시 김혜연씨다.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기 수업을 가져간다는 것은 정말 대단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마는 저 교수가 맹료한 해설, 중간중간에 나오는 위트, 순간순간의 센스, 찌런 수업 컨트롤, 정말로 장점이 무궁무진한 교수가 바로 김현수인 거예요. 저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세계 최고의 교수다. 우리 성균관대에서도 그런 교수가 많이 나와야 우리 교육계가 앞으로 발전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앞으로 성균관대에서 저런 교수가 많이 나오기 위해서는 인프라 발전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세요. 지금도 수업하다가 갑자기 햇살이 비치니까 제 아무리 김현수 교수라도 멈칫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균관대에도 돔강의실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즐거우셨나요? 오늘 웹캐스팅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